반갑습니다. 뮤니버스 학생 전담과 형사 미미 민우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우주의 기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서울의 한 고등학교에서 있었던 일이었는데요. 문제 영상 같이 보시죠.
이 엄청 큰 우주에
작은 세포.
작은 세포.
작은 세포.
반대로 이 작은 세포 있잖아요. 저희 피부에 있는 이런 세포.
어허.
인간의 큰 강화를
오. 오. 두 분 이렇게 지금 서에 오셨는데 오늘 사건의 용의자 당사자입니다.
네.
그리고 이 문제의 장면을 목격한 친구분입니까?
네.
일단 간단한 자기소개 좀 일단.
안녕하세요. 한영외국어 고등학교 다니고 있는 김예혁입니다.
김예혁 학생.
저는 한영외고 독어과에 지금 재학 중인 김율입니다.
한영외고 독어과. 이 독어과 그럼 한 반인가요?
네.
네, 반이 하나예요.
Guten Tag.
괜찮다.
일단 영상에서 발표했던 이론 간단하게 다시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이게 뭐라고 설명드리기가 좀 그런 건 아닌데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우주 세계 있잖아요.
세상에 꺼내면 안 되는 이론입니까? 예.
이 세계를 세포로 이루고 있는 그 우주가 저희 세계랑 똑같은 세계인 거예요.
그게 뭔 말이죠?
그러니까 이 세계가 계속 반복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 세계가 반복이 되고 있다고요?
네. 이 안에 저희 이렇게 셋이 토론하고 있는 셋이 또 있습니다.
어딘가에서? 진짜 프랙탈 우주론이군요. 친구는 별로 안 믿긴 하는 표정인데, 근데 이 이론에 본인 동의합니까?
아니요. 아니, 너무 허무맹랑하잖아요. 그걸 믿을 수 있는 근거가 너무 적지 않나.
그걸 왜 우리 지구의 과학으로 설명을 하려고 하냐고.
아니, 그럼 나는 지구인이니까 지구과학으로 그걸 알아야지.
아니, 거기 밖에 있는 사람들은, 아니, 밖에 있는
어찌하다 그렇게 됐어요?
원래 우주에 되게 관심이 많았거든요.
통합과 등급 몇 등급입니까? 근데 일단 과학은 싫어하고, 근데 왜 우주에는 관심이 생긴 거죠?
되게 우주 용어나 명칭 같은 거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는데 그거를 이루고 있는 우주는 계속 팽창하고 있다는데 얼마나 클까 이 생각이 들기 시작했고 초등학교 6학년인가 그때 봤었는데.
그게 그 몇 살 때 본 겁니까? <laughs> 아무튼 우주에 대한 어렸을 때부터의 관심도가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 나온 거예요. 그 본인이 확신하는 그 문장 하나 이런 거 있어요? 우주는 네모다? 아니, <laughs> 이론을 확장을 시켜봐.
아, 네. 그러려고 지금 뇌에서 좀 식히고 있는데 어렵네요. 그 뇌 속에도 우주가 있거든요.
그럼 그 뇌세포 안에 있는 우주 속에 있는 인간의 세포도 그 안에 또 우주가 있고.
작아지다가 계속 되다 보면 그 큰 우주로 돼요.
아, 순환하는군요. 이거는 완전 시공간을 초월한 거네.
그쵸. 이게 설명할 수가 없죠. 인간 그 과학기술로는. 너무 신비롭지 않나요?
율 씨가 봤을 때는 본인 이런 순환 이론 들었을 때는 어때요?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된다?
왜냐면 얘가 말을 이렇게 근거도 없이 하는데 어떻게 이거가 빅뱅이지.
너가 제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우주론이 뭐야? 왜?
야, 과학자들 그런 권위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딱 정리를 해서 딱 보여줬는데, 어?
본인 생각 왜 답답합니까, 친구가?
눈에 보이는 것만 따르려고 하잖아요.
아,
아니 어떻게 아무것도 없는, 어떻게 그게 어떻게 돼요?
야, 그럼 인간은 어떻게 생겼는데?
그것도 몰라.
본인 혹시 창조론 이런 걸 믿습니까?
그 개념이 너무 저한테 어렵게 느껴져요. 무언가가 만들어지려면 무언가에 의해 만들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계속 뒤로 가다 보면은 처음이라는 개념이 나올 수가 없어요.
네.
이게 국어 비문학 지문에도 나왔었었는데
그러니까 그 자체 역설이란 거지. 처음이 증명이 안 되니까.
제가 기원을 좀 많이 못 믿는 편이에요. 그래서 못 믿는다는 게 아니고 신뢰가 안, 그 똑같은 말이구나.
신의 존재는 믿어요?
아, 그게 또 문제가 있는 게,
너 천주교 아니니?
맞지.
야, 그럼 이거 어때? 우주가 하나의 세포잖아. 신의 세포인 건 어때요? 나도 하나 제기해볼게. 우주는 신의 세포다! 이게 봐!
신이 하는 역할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신이 하는 역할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데?
무견대요죠? 지금 거의 과학자 한 분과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이 영상을 찍을 때 상황을 좀 여쭤볼게요. 도대체 그 영상 어떻게 나오게 된 겁니까? 일단은 무슨 시간이었어요, 그게?
과학에 대한 자유주제로 자기가 발표를 하는 시간이었는데 원래는 제가 저런 내용을 발표할 게 아니었고 그냥 개념 같은 재미없는 거를
네. 그러다가 아, 이딴 거 집어치워! 사실은!
애들이 졸길래 제 마음속에 있는 말하고 싶은 우주 지식을 좀 꺼냈죠.
아. 언제부터 그러면 그 카메라를.
그런 반에서 일어나는 재밌는 일들을 약간 추억을 사진 찍거나 영상 찍어서 남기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아.
이것도 그냥 또 얘가 이상한 짓 하길래 아, 이거 애들한테 보여주면 좋아하겠다 해서 영상 찍었어요.
근데 첫 부분부터 안 찍고 본인도 졸고 있었나요?
아, 살짝?
<laughs> 발표가 끝나고 났을 때 학생들 또 박수를 쳐줬나요?
네, 그거 영상에 안 남겼어요. 진짜 멋있게 박수,
그럼 무슨 셀카가 나와. 왜 틱톡이야 뒤에. 갑자기.
테드 강연하듯이 진짜 박수를 쳤는데 그게 안 나왔어요.
와.
그걸 찍었어야 되는데, 그치?
그러니까.
아. 반 친구들이 설득된 학생이 있다고 생각해요, 본인은? 있다고 생각해요, 본인은?
아니요.
<laughs> 근데 댓글 상태를 보니까 본인을 믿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요.
지지층이 있어요.
똑같은 생각하는 사람이 엄청 많던데 나랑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다니 감격스럽다 이 댓글 딱 보는데 너무 감동이더라고요.
그분들께 또 영상 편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랙탈 우주론에 동의하는 소수의 대중분들께.
네, 저희가 나중에 저희 세포 안에 있는 우주를 밝혀낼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전문가에게 이 용의자가 제시한 이론이 성립 가능성이 있는지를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문가와 연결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메가스터디 지구과학 강사 장풍입니다.
장풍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예, 대본이 있었습니까?
대본이 없었습니다. 즉흥적입니다.
좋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오늘 취조 중인 한 용의자가 있는데요. 이 프랙탈 우주론이라고 하죠. 우주는 하나의 세포다. 그리고 인간의 몸 안에 있는 세포에도 또 다른 우주가 존재한다. 프랙탈 형식으로 계속해서 반복하고 심지어 순환한다는 논리까지 펼치고 있는 한 용의자가 있는데요. 일단 사건 당사자 저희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리 와!
<laughs>
예혁이라고 했나요, 이름이?
네, 맞아요.
네, 예혁이가 생각하는 우주론 들어보겠습니다.
어,
우선은 이 프랙탈 우주론이라고 하는 것이 뭐 이제 우주에서 하나의 거대한 거인이 있고 그 거인이 하나의 세포에 우리가 살고 있다. 그래서 뭐 뇌세포도 있고 뭐 그러한 우주론인데, 근데 이 프랙탈 이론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론이기 때문에 그 이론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 또는 증거가 필요하죠. 뭐 나중에 우리 예혁 씨가 눈이라도 좀 찾고 큰 거인의 뭐 손가락이라도 한번 찾으면 그런 증거를 잡을 수가 있는 거죠. 하나의 이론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예혁이를 좀 더 높이 평가하는 이유는 우리가 직접 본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생각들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예혁의 생각이 정말 틀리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남들과 좀 다르다는 생각이죠. 근데 수능에는 절대 나오지 않는 그런 이론이고 한번 그 거인의 뭐 손가락, 발가락 찾아서 주장을 피는 것도 괜찮죠.
어, 음,
좋습니다. 답변 너무 감사드리고 선생님. 현재 고2로 이제 넘어가는 이 친구들한테 공부 팁 주실 수 있다면 어떤 팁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이제 고등학교 2학년이 시작되면서 선택 과목을 정하게 되거든요. 자신의 이 선택 중에 최고의 선택은 없습니다. 자신이 선택한 것을 최고의 선택으로 만들어 달라는 것. 자꾸 자꾸 바꾸지 말고 선택 과목.
어, 어.
두 번째는 고등학교 3학년 때는 고등학교 2학년 때를 rewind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만큼 고등학교 2학년이 중요한 학년이라는 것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마지막 공부 팁까지 이렇게 귀한 시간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문가 분과의 비대면 토론 한번 진행해 봤는데요. 토론 이후에도 이 용의자의 주장은 변함이 없는 것 같은데 맞습니까?
네.
이제 좀 긴장 좀 풀렸어요?
그런 것 같아요.
긴장하라니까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컨셉이 끝까지 유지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둘 다 이제 한영외고. 외고를 가야겠다고 생각했던 이유는 뭐예요? 이번 율씨부터.
아, 저는 그 저희 학교 홍보 영상 중에서 그 교문을 이렇게 여는 게 있거든요. 햇빛이 쫙 이렇게 들어오면서 후광이 탁 이제 보이는데 내가 저 문을 열어야겠다. 근데 문은 맨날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 영상을 뽕에 찼다는 거 아닙니까?
그쵸?
뭐 본인은 왜?
제가 바로 옆에 한영중 나오기도 했고, 내가 영어 좋아하니까 건너편에 있는 한영외고를 가면,
네. 아, 한영중이 또 바로 옆에 있고. 본인들 한영중 아니에요?
아니요, 저는 정신여중.
너 정신여중이라고? 나 아중 나왔잖아. 바로 옆이잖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제 첫사랑이 정신여고로 갔습니다.
네, 들었어요, 그때. 영상 봤어요, 저.
영상에 있어요.
네.
아니, 너 가까운, 너 편집해 주세요. 자, 일단 두 분 다 독일어과잖아요. 대학 뭐 목표, 어디 가고 싶은 학교나 학과 이거 좀 얘기해 봅시다. 이번에는 뭐
아니 원래 제가 꿈이 막 영화 감독이나 PD 이런 쪽이었어서 연세대 신방과나.
어? 편집하겠습니다. 아, 순서 다시 바꿔봐요. 자, 그래서 영화 감독이 되고 싶었다고? 아, 그러면 과는 어디 가야 돼?
그래서 그때 대학 목표가 중앙대 연극영화과였어요. 연극영화과였어요.
야, 이거 편집 아니.
눈치가 너무 없었네. 아, 다시 한번 물어봐 주시면 안 돼요? 진짜 너무 눈치가 없었어요.
야, 너? 미디어가 문과 쪽에서 요즘 가장 셉니다, 입결이. 감당되겠어요?
아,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그래서 좀 진짜 빡세게 해야 돼요, 지금.
아, 저는 이제 미미미누님처럼 정치인이 되겠다 이런 포부를 가졌었죠.
에, 압니다.
원래는 변호사가 꿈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정치에도 관심이 생겨가지고 법조인을 하다가 그런 느낌으로
법조인. 오. 오. 두 분 뭐 내신은 안녕하시죠?
정시파입니다.
<laughs> 벌써부터 정시 파이터야?
아니 진짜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본인이 납득한 최저 마지노선 대학이 있습니까?
저는 솔직히 말해서 서연고 아니면은
네. 서연고?
스카이를? 야, 너 되게 높다. <laughs>
스카이 못 가면 재수해요?
솔직히 할 것 같아요. 아니면 반수라도.
당신은 확실한 정시 파이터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여기서 무너지면 안 돼. 본인은 수시 정시 둘 다 생각하고 있어요?
네, 지금으로서 아직 너무 이르니까.
그쵸. 아직 정시 파이터 돌리기 일렀다. 축구는 좀 해요?
아, 축구 좋아하죠.
학교에서 축구 그만하자, 이제. 너 수시 챙기는데,
아, 이제 한 시간쯤은 뭐 점심시간에 뭐.
아, 확실히 그 자기 줏대가 있다.
아, 감사해요.
그러니까. 이런 여자 진짜 좋아하는데, 여자애들이. 부럽다. 약간 츤데레 스타일이지?
아, 츤데레가 아니고 다정, 완전.
여자한테만?
<laughs> 내가 아니, 아유, 예.
에라이, 씨. 여자. 자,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하고 싶은 말 있습니까?
지금 연예인 만난 기분이라서 살짝 기분이 되게 이상하고요. <laughs> 아니 진짜로 저 진짜 완전 애청자예요.
본인 최애 콘텐츠.
좀 맞짱 토론.
오늘 무지성 토론의 현장이었거든요. 그걸 넘었다 생각해요. <laughs> 대화 자체가 불가능한 사람 처음 봤어요. 예역군은 잠룡이 깨어졌어요?
제 안에 있는 아니 생각들을 좀 이러한 자리에서 표출하는 거는 처음이어가지고 좀 시원시원했고 미미누님 생각보다 너무 잘생기셔서 좀 놀랐어요.
생각 뭐 개차반이었네.
아니, 막 댓글에서 사람들이 막 그러잖아요.
<laughs> 그래서 뭐라 야, 끝까지 말해.
막. 나중에 읽어보세요.
야, 참 애가 독특합니다. 반전 매력이 좀 있는 것 같고 좋습니다. 두 분의 출연 소감 들어왔고요. 자, 이제 나가세요.
네?
네.
네, 나가세요.
이렇게요?
아, 네. 아, 가세요, 진짜. 자, 최종 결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용의자는 우주는 하나의 세포다, 이런 주장을 펼치는 범상치 않은 면모를 지녔습니다. 하지만 제가 얘기를 나눠본 결과 이 친구는 그냥 학교에서 친구들과 어울리기 좋아하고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기 좋아하는 굉장히 건강한 면모를 지녔다는 점에서 무혐의로 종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고 최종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혁아, 외계인 만나면 뮤니버스 좀 구독하라고 해라. 이상 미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빨리 데려와 이거.
서울대학교 인문계열 22학번 정지웅입니다.
이번에 신입으로 부임한 형사 로입니다. Yeah, Sky's got it, speed, let's go!
반면 아침잠을 가는 그대 안쪽엔 타오르는 불씨가 나만 있는가.